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조마돌입니다. 또 떨어져슈, 또 떨어져슈, 티어가 또 떨어져슈. <laughs> 씨발. 아니, 제가 며칠 전에 올해 해야 할 목록 중 하나가 골드라고 써놨더라고요. 롤티어 골드 가기. <laughs> 와,
마돌아 별품 받아라.
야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. 감사합니다. 와, 빠라바라바 빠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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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람 빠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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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빠빠라바 빠라바. 이거 오늘날 올해 플래티넘 가겠냐 이거? 저는 멈추지 않겠습니다. 저는 절대 멈추지 않. 평타, 아씨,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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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, Q, 평. 오, 뒤졌네? 어디 가세요? 평, Q, 평타? 오케이, 여기까지. 되냐? 나이스. 평타, Q. 씨발. 스킬 뭐 없어? 나이스! 와, 지렸다. Q! 그렇죠. 옆에 붙어있었으면 다 잡았잖아. 에바, 에바. 도망가, 도망가. 존나 딱딱하지? 이거 어떡하냐?
응, 안 죽어. 응, 안 죽어. 끝났네. 웬일로 첫 판에서 이겨버렸지? 어쩐 일이야 이게. 이거고 평, Q, Q, nice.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나 피가 안 돼, 나 피가 안 돼, 피가 안 돼. 에반데, 에반, 나이스. 나이스. 아, 이래 6년 어림없죠. 아, 내가 먹었다. 이거 내가 먹어야 돼. 내가 너보다 세, 임마. 호이. 뭐야 이거 진짜. 진짜 막을 수 있어, 막을 수 있어. 걱정하지 마, 얘들아. 안 꺼져? 안 꺼져? 안 꺼져, 얘들아? 우리 안 나올래? 빵치야, 그거 맞아? 다 도망갔네, 이거. 평, Q, 평, E, 강타, 평타, 평, Q, 평타, 평타. 야, 야, 힘내라, 편드, 야. 어디 가세요, 아저씨? 야, 늦었어, 늦었어, 늦었어. 아, 아깝다. 잠깐만, 잠깐만. 응. 에비 개새끼들아. 에비. 에비 개새끼야. Triple kill. Quadra kill. 우후! 이걸 이겼슈. 이걸 이겼슈. 기가 막히네. 아싸, 리신.
今回だけだ。
7時きっかり闇に乗じること。
기가 막혀슈. 기가 막혀슈. 와, 오늘 또 이렇게 연승의 각을 또 주는구나. 내가 이래서 리그 오브 레전드 끊을 수가 없는 거야. 이 미친놈들이 연패를 하면 연승을 준단 말이야. 아주 기분이 너무 좋아.
들어갔어요. 뒤로 밀어. 그렇지. 나이스. 하레나 좀만 버텨. 이건 이겼슈. 이건 이겼슈. 야, 이 새끼야. 이 새끼들아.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이건 이겼슈. 이건 이겼슈. 간다. 할랄랄랄랄랄라. 궁극기. 아야야. 미니언? 데마시아. 오야. 나도 한 마리만 줘. 나도 죽이고 싶어. 아, 살았다. 잡았다. 이 새끼들아. 응, 안 죽어. 응, 오빠 조냐띠. 너무 좋아시오. 또 이겼시오. 어때? 어우, 너무 야무지고.
ここは逃げよう。一緒じゃダメだ。バラバラに逃げるぞ。別れて逃げるぞ。ゾロを連れて逃げろ。
죽여라. 죽여. 어서 죽여. 저 불쌍한 놈 좀 어서 죽여줘. 진짜 더럽게 하네. 이겼다. 미쳤다. 오늘 미쳤는데? 건아, 이거 지금 연승할 때 이거 지금 멈추면 안 돼. 지금 멈출 수 없어 지금 권입장. 지금 넌 마치 달리는 야생마와 같아 건아. 지금 너 멈출 수 없어. 지금 너에게 고삐를 여기서 쥐어준다? 그럼 넌 더 이상 야생마가 아니야. 드디어 연패가 깨졌네. 존나 아쉽다.